우리가 평범히 살아가는 나날이 우리 생활 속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실 수 있습니다. 특별한 일이 있어서 특별한 하나님의 간섭이 있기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것도 있지만은 보통 평범하게 그냥 대화하며 살아가는 생활 속에 하나님이 기적을 나타내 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생각이나 꿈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지 말고 입술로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굉장한 힘이 입술의 말을 통해서 밖으로 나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나 꿈을 마음속에 그냥 가지고 있으면 속에 있다가 사라질 뿐인 것입니다. 그것이 입술로 말하면 4차원의 영성을 쫓아서 입술의 고백을 따라 밖에 나와서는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가 큰 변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3절로 14절에 보면 예수님이 바로 그 원리를 제자들에게 가르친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냥 보시고 생각하시고 지나가셨으면 무화과나무가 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화과나무에 대해서 당신이 생각하시는 바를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말씀 안 하고 지나가시면 좋았을 것인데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